악어예요. 악어 트랙터장.
사슴도 보여주세요. 사슴.
없고요. 저쪽에 있어요. 여기다, 여기다.
와, 사슴이다.
저는 악어 꿀 지나가는 거예요.
잠자리도 있어요?
남자 있는 나도. 아이! 대경이가 또 부러져 부러뜨렸어. 응.
아, 악어네요.
응. 블루베리.
가만히 있어, 가만히. 가만히 있으면 하나도 안 아파.
아파.
가만히만 있어.
아니, 지금도 아파.
아, 뭘 아파, 아프기는.
간지럽지? 아이고, 시원해라.
알았어?
아니, 아니야.
태경이가, 태민이가 해.
조금만 기다려. <laughs> 여기 한 번만 더. 아니, 가만히 있어봐, 여기.
알았어?
시원해?
응. 블루베리 내 박스.
네.